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살아 있는 교회 여덟 번째 시간 영향력, 소금과 빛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부터 살아 있는 교회의 본질적인 표지들을 찾아 나섰는데요. 사도행전 2장으로부터 우리는 배우는 교회, 돌보는 교회, 예배하는 교회, 전도하는 교회 네 가지를 찾아보았습니다. 전도하는 교회는 특별히 바깥 세상과 관계 맺는 교회인데요. 바깥 세상과의 관계 맺음에서 중요한 단어는 영향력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의 영향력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죠. 그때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은유는 소금과 빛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직면하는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어떤 가치와 기준이 우리 사회의 문화를 지배하려고 하는가? 오늘날 대부분의 나라는 인종과 종교에서 점점 더 다원주의적이 되어갑니다. 즉 기독교, 이슬람교, 세속주의, 유물론, 고대 종교들과 현대 신흥 종교들이 모두 우리나라의 영혼을 얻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1차적으로 복음 전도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이름에 합당한 존중을 받으실 것인가 하는 질문이죠. 이것은 또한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나라에 영향을 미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이 그 나라 전반에 스며들게 할 수 있겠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분명히 의심할 수 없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는 자신의 가치와 기준이 널리 퍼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자신의 사람들을 세상 밖으로 보내어 복음을 선포하고 제자를 삼게 하심은 물론 온 사회를 아름답게 하고 그 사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고 그 사회를 더 정의롭고 더 참여적이고 더 자유롭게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여기에는 성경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바로 소금과 빛의 은유가 담겨있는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소금은 썩음의 반대말이고 빛은 어두움의 반대말입니다. 그렇다면 소금과 빛의 은유가 말하는 진리가 무엇일까요? 네 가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은 비그리스도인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두 이미지, 소금과 빛은 두 공동체를 서로 대조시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빛과 어둠처럼 그리고 소금과 부패처럼 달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주요 주제로서 하나님은 자신을 위하여 한 백성을 부르셔서 그들이 지배적인 문화와 다르게 될 것을 의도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소금과 빛의 은유가 말하는 네 가지 진리 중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은 비기독교 사회 속으로 스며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비록 영적, 도덕적으로 구별되지만 사회적으로 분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빛이 비치게 해야 합니다. 세상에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당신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세상 전체에 퍼뜨려야 합니다. 이와 유사하게 소금은 고기 속으로 스며들어야 합니다. 빛은 어둠 속으로 비쳐야 하고 소금은 고기 속으로 스며들어야 하는 것이죠. 이 두 모델은 침투의 과정을 예시하면서 우리를 사회 속으로 침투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소금과 빛의 은유가 말하는 네 가지 진리 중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은 비기독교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금과 빛은 둘 다 유용한 물건이죠. 그것들을 만나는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소금의 영향은 소극적이어서 박테리아에 의한 부패를 막습니다. 빛의 영향은 적극적이어서 어둠을 밝힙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의도하신 바 사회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에는 소극적인 면, 즉 악의 확산을 저지하는 것과 적극적인 면, 진리, 선, 그리고 특히 복음의 확산을 촉진하는 것 둘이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빛은 적극적이고 소금은 소극적으로 역할을 합니다. 빛은 진리, 선, 그리고 특히 복음의 확산을 촉진하는 것이라면 소금은 악의 확산을 저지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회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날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무기고에 갖춰야 할 사회 변화를 위한 6가지 무기가 있습니다. 길게 설명할 수 없어서 제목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기도, 전도, 논쟁, 모범, 사회정치적 행동, 고난, 이 6가지이죠. 각각의 무기는 그 자체로도 강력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연합하면 정말 가공할 만한 무기가 됩니다. 사회학자인 로버트 벨라가 나는 정의롭고 친절한 세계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품는 사람들로 이루어진 소집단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한 문화의 질은 그 구성원의 2%가 새로운 비전을 가질 때 변화될 수 있다 얘기했습니다. 참 공감이 되는 말입니다. 소금과 빛의 은유가 말하는 네 가지 진리 중 마지막 네 번째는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기독교적 독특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금은 짠맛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쓸모가 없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빛은 그 밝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결코 어둠을 몰아낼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사회에 영향을 미치려고 한다면 사회 속으로 침투할 뿐 아니라 사회에 순응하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독교적 확신, 특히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 그리고 생활 방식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유지해야 할 기독교적 독특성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떠한 소금과 빛이 되도록 명령을 받았을까요? 크게 세 가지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더 큰 의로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큰 의, 이렇게 부르셨던 것이죠. 두 번째, 그리스도는 우리를 더 넓은 사랑으로 부르셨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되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는 우리를 더 고상한 야망으로 부르셨습니다. 야망은 구하는 것인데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과연 나 혼자뿐인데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하는 사람이면 오늘 에드워즈 에버렛 헤일이라고 하는 사람의 열 곱하기 하나는 열이라는 이 시를 통해서 응원을 받기를 바랍니다. 나는 단지 한 사람이지만 나는 사람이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는 없지만 나는 무엇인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해야만 한다. 그리고 내가 해야만 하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가 하는 일이 결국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일이 될 것입니다. 두 가지 질문에 답해 보실래요? 소금과 빛의 은유가 말하는 네 가지 진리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6가지 무기 중 당신이 가장 잘 다룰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 복음전도, 모범, 논쟁, 사회정치적 행동, 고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기쁘게 주일에 만나서 함께 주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